자, 이번에는 살짝 어려운 걸 해볼 거예요.
아 네.
시작. 오케이. 아, 손목도 좋았다. 킬캠 보겠습니다. 음, 오케이. 저희가 아까 검사지에서 봤던 것 중에 사 번 있죠?
네.
어렵다고 하셨던 거.
아 네.
사 번의 검사의 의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, 혹시?
음. 예측하지 않고 쏘는 거?
예측을 하지 않고 쏜다는 거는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. 제가 이제 수강생이라고 생각하고.
아 약간 그 상대가 좌우를 무빙을 할 때 계속 그 좌로 치우치지 않는지 뭐 보거나 네 약간 적을 계속 얼마나 잘 보면서 쏘는지 그런 거를 좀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음, 맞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 번에서는 얼마나 내가 지금 잘 보고 있는가.
음.
그리고 그 본다는 거는 결국에 시선 동기화의 영역이거든요. 우리가 눈으로 본다는 거는 결국에 적의 움직임이 이게 현재예요. 현재 시점.
네.
현재에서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모르는데 이 적을 계속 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얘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움직여요. 그럼 그 순간에 내 눈동자도 같이 따라가 주는 거죠.
음 네.
얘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였다고 하면. 근데 이거를 안 보고 따라가게 되면요, 그 예측했을 때 나쁜 예시의 동선을 제가 들어드릴게요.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. 지금 오류가 어디서 좀 많이 났을까요?
그 꺾이는 지점.
그죠?
네.
꺾이는 지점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오른 동선은 이렇게 그려지거든요. 근데 오른 동선에도 꼭지점에 오차가 있잖아요. 그럼 이건 뭔가요?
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 인간
음.
사람인 이상 약간 저것까지 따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.
어, 정답만 말씀해 주시는데? 근데 이제 이것들은 실제로 눈으로 봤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꺾이는 게 보이지가 않는데 꺾은 거잖아요.
음 네.
그리고 이 친구도 꺾기, 꺾이는 게 보이지 않는데 꺾은 거고, 그 이 친구는 어, 꺾이는 게 보이는데 내가 이제 더 갈 거라고 예상을 해버려가지고 왼쪽으로 더 가다가 아 이건 진짜 아니구나 하고 꺾은 거잖아요.
아 네.
그래서 결국엔 이것도 예측.
음.
되게 많은 경우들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것들이 제대로 이 동선을 보고 있지 않다는 거죠. 달리는 차 밖을 보면요, 건너편 차선에 차들이 엄청 많이 보이잖아요.
네. 네.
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 람보르기니 하나, 뒤에 현대차. 그럼 람보르기니가 굉장히 눈에 띄겠죠 지금?
네.
뭐야 이거 왜 이래? 어? 비상 비상 비상. 오케이, 현대차. 자, 람보르기니가 눈에 띕니다. 어?
네.
비싼 차다. 그러면 그때 이제 시선을 딱 고정해줘요.
네.
그러면은 이 람보르기니가 평소에는 이 그냥, 그냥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되게 잔상만 슝슝슝슝슝슝 지나가는데, 람보르기니를 본 순간 얘한테 시선을 딱 고정하면 얘가 움직이는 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
아 네.
번호 뒤, 저, 그 자동차 번호판도 보이죠? 잘 보면 그게 이제 시선 동기화예요.
네.
근데 이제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는 시선 동기화라는 내용은 적과 눈과 조준선을 가운데에 둔다 라는 내용이잖아요, 보통.
음 네. 맞아요.
어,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결과론적인 말이라서 이걸 다 포함한 게 이제 에임이라는 거고, 시선 동기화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진짜 이 아이 트래킹 뿐이에요.
네.
그래서 이 자동차를 적이라고 할게요.
음.
적이 언제 어디로 움직이는지 내 눈이 따라가는 걸 시선 동기화라고 저는 생각해요. 애초에 용어 자체도 시선 그리고 동기화밖에 없잖아요.
음. 네.
여기 어디에 그 에임이 들어갔나요? 이 조준선 움직이는 거 절대 없죠. 자, 그러면은 이 시선 동기화를 좀 해주는 트레이닝을 잠깐 해볼 거예요.
저에게는 너무 머네요 저는. 최고 점수 이만 삼천 인데.
멀지만 아, 멀다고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. 목표는 멀지만 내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하나, 그 다음에 하나 이렇게 하셔야 언젠가 목표에 도달하고요.
음. 네.
네, 절대 기죽지 마시고 연습하셔가지고 만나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 네.
오케이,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